지난해 구월부터 오 개월간 계속된 호주 산불은 남한보다 넓은 면적을 잿더미로 만들었습니다. 몸을 가누기 힘들 정도의 거센 바람은 산불을 증폭시키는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지금 코바고라는 마을 근처에 와 있는데요. 이곳에도 바람이 심하게 불고 있어 주민들에게는 모두 대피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그렇게 민가까지 덮쳐온 산불은 구만여 명의 이재민을 내고 서른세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The house is about to go up, babe. Mum, sorry, I've done the best I can. Uh, well, seven homes have been destroyed.
끝까지 거센 산불에 저항했던 네이슨 씨.
Uh, you can see how hard fire was hit.
그의 집을 제외하고 마을의 다른 집들은 모두 전소됐습니다.
Part home with a nice view. Uh, this one was so ferocious and so many fires from different directions, and the wind was changing a lot, so they're very unpredictable.
미처 대피하지 못한 채 화상에 고통스러워하는 코알라. 멸종 위기종을 포함한 십억 마리의 야생동물도 호주 산불로 희생됐습니다. 유월 말, 인도 뉴델리의 위성도시 구르가온의 하늘은 셀 수 없이 많은 메뚜기들로 뒤덮였습니다.
This is Joshua reporting. As you can see, there are so many locusts. Whoa.
보통 농작물을 찾아 이동한다고 알려진 메뚜기 떼들이 기업들이 밀집한 구르가온에 나타난 것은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남부 아라비아 반도에서 라자스탄 지역으로 날아든 메뚜기 떼. 한 달 만에 서울 면적만큼의 농경지에 피해를 입히고 남쪽으로 날아갔습니다. 유월 초에 시작된 중국 남부 지역의 폭우는 세 달 가까이 계속됐습니다. 특히 양쯔강 유역이 위험 수위를 넘어서며 집과 다리가 무너지고 수백 년 된 문화재까지 유실됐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 산샤댐의 수위는 한계에 다다랐고 초당 방류량을 최고로 올리며 가까스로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米，正常的水位就是幺七五，一百七十五米，哎，就在那个斑马线那个地方。
하지만 이로 인해 하류 곳곳엔 홍수가 이어졌고 도시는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전기에 수돗물까지 끊겼고 물을 구하려는 사람들로 가는 곳마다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冲厕所、洗衣服、弄饭，烧开了也可以喝，还洗澡啊之类的。
일본 역시 아시아에 쏟아진 집중호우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남부지방인 구마모토 현에는 시간당 최고 백 밀리미터가량의 폭우가 내리면서 순식간에 강물은 넘쳐났고 미처 대피하지 못한 일흔일곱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폭우 나흘 뒤 찾은 히토요시. 인근의 제방이 무너지면서 시가지가 침수됐고 집들은 주저앉았습니다.
川の堤防があるんですが、うちの裏のちょっと先から決壊したんですね。だからどーっと来まして、もしダムが放流してたら、もうさんにんとも命なかったと思います。もうギリギリまで来てて。
열다섯 개의 노선을 운영하던 버스 회사. 손쓸 틈 없이 버스들은 물에 잠겼습니다.
もうバスが浮いてからですね、後ろのバスに接触してるんですよ。洗濯機とか冷蔵庫ですね、もう木材とか、もう濁流のこと流れてきたですね。コロナの時期でですね、天災が来てですね、言葉にならないですね、なんかね。
지난 팔월 중순, 미국 캘리포니아 지역에 산불이 시작됐습니다. 폭염과 건조한 날씨로 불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이번 산불은 일주일 사이 만 이천 번이나 계속된 마른 번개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거센 바람을 타고 번진 산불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들도 순식간에 집어삼켰습니다.
And then you get there, you see that everything is gone. And it is, it, your mind is just not following what's really happening in front of your eyes.
산불이 뿜어대는 연기는 미 서부 해안 일대를 모두 뒤덮었고 이 지역 주민들 대부분이 최악의 대기오염 사태를 경험했습니다.
I'm driving through here and I couldn't believe it. I mean, you can't even see, you know, what is that? That's just a couple of feet away and could barely make, you know, make scenes. So it looked pretty bad, ash everywhere.